인천 중에 최고 화원 없는 것이 없어. 여긴 선녀와나무꽃 꽃, 꽃, 꽃. 365일 세일 안에.
안녕하세요. 선녀와나무꽃 또 인사드립니다. 예쁜 아이들 또 오늘 구경하시고요. 또 주문도 주시고 주말이니까 또 놀러도 오시고요. 자, 매장에 구경도 오세요. 구경 오시면 꼭 한두 개 더 집어가시는 거 아시죠? <laughs> 자, 집에 <laughs> 오시면은요, 이게 주문해 놓고 가지러 오세요. 그러면 꼭 한두 개씩 더 가져가십니다. 와서 보시면 또 예쁘거든. 욕심나고. 그래서 이렇게 구경 오시면 재미있으실 거예요. 자, 오늘도 이쁜 아이들 소개해 드립니다. 자, 이런 거 보셨습니까? 요것도 에오니움 속입니다. 로얄 골드라는 요런 좀 흔하지 않은 애, 흔하지 않는 그런 색상이잖아요. 보시면은 약간 프릴기도 있고 약간 이제 연 핑크로 물이 들기는 하는데 여기 보세요. 이렇게 예쁘죠? 자, 여기 지금 뺑도리로 자연군생입니다. 뺑도리로 엄청 지금 자구들이 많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자연으로 키워 놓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요거는 한 포트 12,000원 드릴 거고요. 이거는 뭐 사이즈를 뭐 잎이 너무 커서 사이즈를 뭐 이렇게 보여드리기는 대충 보여드릴까? 20cm 넘네요. 20cm가 넘어요. 근데 이렇게 큰 얼굴입니다. 이렇게 큰 얼굴에 자구가 이렇게 쭉 달려 있어요. 이러면은 이제 얼굴도 크게 나오면서 새끼들도 커지면서 이렇게 예쁜 색상으로 갈 겁니다. 좀 특이해서 제가 데려왔고요. 자, 요거는 한 포트 12,000원 드릴 겁니다. 자, 색깔은 요거는 조금 더 들어있네요. 요렇게 약간 주황빛으로 물이 드는 것 같기도 하고, 큰 애를 못 봐가지고 내가 잘 뭐라고 설명드릴 수가 없는데 요렇게 물이 드네요. 예쁘죠? 특이해요. 되게 특이해. 로얄골드. 지금 뿌리는 엄청 좋고요. 이파리 왜 이렇게 처져 있냐면, 이거 이제 이파리가 빵빵하면 택배 보낼 때 이게 부러지거나 이래서 제가 일부러 지금 이렇게 흐들흐들 <laughs> 물을 못 먹고 이렇게 해서 들어왔는데 제가 물을 안 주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그리고 제가 꼭 말씀드릴게요. 요거 저희 뽑아서 보내잖아요. 심고 다른 거는 그냥 3, 4일 정도 이렇게 일주일 정도 있다가 물을 주시는데 에오니움 속은 지금 요렇게 뽑아서 보내면 약간 시들시들하고 뿌리도 약간 마르니까 심고 바로 물 주시면 좋습니다. 저면 같은 건 하지 마시고 가장자리로 가운데 물 안 들어가게 가장자리로 물 주시면 금방 팍 빳빳해지면서 예뻐질 거예요. 자, 아뉴슈카 장미 소개드립니다. 아뉴슈카 장미 아시죠? 아뉴슈카 근데 좀 그거 비쌌잖아요. 아뉴슈카. 좀 요게 지금 아뉴슈카 장미인데 얘네들이 얼마나 눌리고 고생하면서 왔어. <laughs> 얼마나 눌리고 납작하게 고생을 하면서 여기를 와가지고 세상에 얼굴이 다 이렇게 납작이 부침개가 됐네. <laughs> 자, 요거는 요런 것도 있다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필요하시면 주문하세요. 보내드릴게요. 이건 뿌리 내려서 활착만 했다면 진짜 기가 막히게 예쁜 애잖아요. 아뉴슈카 장미 아시죠? 제가 생얼 심어놓은 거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는 지금 7만원 드릴 거예요. 7만원. 예, 생얼도 6만원 했어요. 그러니까 요 철화 통판으로만 내가 이렇게 완전히 통판으로만 가져왔거든요. 자, 요거 완전히 활착해서 붙여놓으면 얼마나 예쁘겠어. 자, 여기 보여주세요. 사이즈. 자, 25 사이즈입니다. 25 사이즈. 이것도 보여주세요. 자, 25도 넘네. 자, 요런 사이즈 너무 좋죠? 자, 7만원 드립니다. 제가 생얼 보여드릴게요. 생얼. 엄청 이뻐. 자, 요것이 아뉴슈카 장미입니다. 아유, 요거 좀 이렇게 꺼내가지고 보내드려야겠다. 우와! 자, 요것이 아뉴슈카 장미예요. 이렇게 예쁘답니다. 얼굴이 굉장히 예쁘죠? 근데 제 활착해가지고 딱 철화로 딱 이런 모양으로 딱 생겨봐. 얼마나 예쁘겠어요. 정말 예쁠 것 같죠? 납작이라도 지금 <laughs> 예쁠 것 같아요. 헤븐스케이트 철화 소개드립니다. 오, 색상 예쁘죠? 역시야, 역시 역시 헤븐스케이트 못 따라가. <laughs> 자, 헤븐스케이트 철화. 자, 요거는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까요? 20cm 정도 됩니다. 자, 요거는 2만원 나갑니다. 자, 헤븐 철화를 키워놓으면 요렇게 됩니다. 자, 여긴 철화, 여기는 쌩얼이 나와서 이렇게 굳혀져서 동글동글한 이렇게 장미꽃들이 여기 하나 탁탁 박아놓은 것 같아. 너무 이쁘죠?
여러분들도 이렇게 키워보세요. 자, 핑크 요정 철화 15,000원짜리 소개해드립니다. 15,000원짜리 핑크 요정 철화. 이 철화들은 잘 크니까 요런 거 하나 있으면 아주 예쁘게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게 웬만한 화분에 이렇게 심어 놓으면 되게 예쁘거든요. 여기 지금 14cm 포트에 이렇게 있는 겁니다. 핑크 요정 철화 15,000원 드립니다. 자, 홍등백금 중품 사이즈 또 이렇게 입고 됐습니다. 이쁘죠? 홍등백금 진짜 예뻐요. 20,000원짜리입니다. 자, 자로, 얘도 지금 물을 못 먹여서 15cm, 16cm입니다. 자, 홍등 백금 또 소개드립니다. 8,000원짜리요. 자, 요 8,000원짜리. 아유, 또 자랑할까? 엄청 많이 나갔어요. 엄청. 근데 빠글빠글하고 예쁘잖아요. 이렇게. 또 이렇게 먼저 받아보신 분들은 또 구매 이렇게 주셔가지고 또 많이 나갔습니다. 또 이렇게 입고가 됐죠? 자, 8,000원짜리입니다. 자, 헤븐스케이트 군생 또 소개드립니다. 자, 요거는 자꾸자꾸 소개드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못 보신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자, 여기 요거 8,000원짜리 빠글빠글 8,000원짜리입니다. 자, 니카. 나 헤븐 좋아한다고 맨날 헤븐만 하려고 그래. 니카금! 니카금 지난번에 많이 나와. 지금 한 3차, 4차 들어왔나 보다. <laughs> 3, 4차, 4차 정도 들어왔나 보네요. 지금 이렇게 계속 이렇게 입고가 되고 있습니다. 예쁜 애들. 너무 예쁘죠? 이거 보세요. 이거. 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자, 요렇게 예뻐집니다. 이렇게. 자, 지금 여기는 지금 20,000원짜리고요. 굳혀지면 요렇게 예뻐지는데요. 지난번에 굳혀진 아이 24,000원 나갔거든요. 요건 조금 작은 것 같아서 제가 안 보내드렸어요. 요건 제가 그냥 화분에 심어 놓던가 하고, 이게 굳혀놓으면 아주 땡글땡글 하면서 너무 예쁜 거예요. 자, 근데 안 굳혀져도 예뻐, 얘는. 진짜 새색시 같죠? 새색시, 색동저고리. <laughs> 자, 니카금 20,000원짜리입니다. 자, 핑크 플라워라는 완전히 큰 대품이 들어왔습니다. 핑크 플라워. 자, 여기 보세요. 이렇게 제가 하나 들고 있기도 버거워. <laughs> 핑크 플라워. 자, 이제 수입 들어왔고요. 얘는 아직 굳혀진 애가 없습니다. 여기 이제 뿌리가 없어요. 근데 심어놓은 뿌리는 금방 내리니까 그거는 이제 감안하시고. 아, 요렇게 자구가 여기도 이렇게 터지고, 지금 이걸 아우 막 어떻게 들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부러질까봐 뭐 무서워. 예쁘죠? 다 수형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동그란 수형. 얼굴 진짜 많죠? 붙여놓으면 진짜 이쁠 것 같아. 장미처럼 동글동글. 지금 여기 이렇게 한 박스에 이거 가까스로 두 개 들어가거든요. 하나 놓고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아, 부러질까봐 무서워. 자, 이렇게. <laughs> 아우, 진짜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자, 진짜 예쁘죠? 핑크플라워. 가격 말씀 안 드렸죠? 12만원입니다. 12만원. <laughs> 여기 이제 뿌리 내려서 이제 자리 잡고 예뻐져 보세요. 아마 또 말씀드릴까 <laughs> 말까. 아, 그냥. 자, 요렇게 해서 12만원에 드립니다. 여기 자 보여주세요. 자, 몇 센치입니까? 40? 40cm입니다. 지름이 40cm. 와, 대박. 진짜 크고 예쁩니다. 이렇게 다 이렇게 이렇게 동글동글. 내가 이걸 몸을 돌려야 돼. <laughs> 넘어가서. 자, 이쁘죠? 붙여놓으면 정말 예쁠 겁니다. 자, 스칼렛 소개해 드릴게요. 스칼렛. 자, 스칼렛이 얼굴이 지금 이것도 지금 이렇게 수입 들어와서 뿌리 없습니다만 뿌리 금방 내립니다. 자, 예쁘죠? 와, 얼굴을, 얘 얼굴 한번 세봤으면 좋겠어. 둘, 넷, 여섯, 여덟. 아, 몇 두나 될까? 정말 세봤으면 좋겠는데 시간이 없네. 다음에는 꼭 세봐야지. 너무 좋죠? 자, 목대 보세요. 목대. 이렇게 쭉 붙여놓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스칼렛 10만원 드립니다. 10만원. 사이즈 나는 못 재. <laughs> 들고 있어야 돼서 못 잽니다. 45? 40 정도 됩니까? 저만치 가보세요.
45.
아니야, 40 정도 될 것 같아요. 40. 40 좀 넘을 것 같네. 키는 이렇게 있습니다. 키는 이렇게. <laughs> 키는 이렇게 있습니다. 아유, 야, 이거 들고 소개하기도 너무 힘드네. 자, 요 사이즈 이렇게 있고요. 동그란 수형으로 제가 들고 들어왔습니다. 자, 요것도 보여. 우와, <laughs> 자, 이렇게 똑같죠? 너무 좋습니다. 자, 지금 요런 것들은 다 이제 들어오는 과정에서 눌리고 막 이래서 잎이 다 꼬불꼬불하고 그런 건 햇빛 못 봐서 지금 허옇잖아요. 햇빛 보면 정말 예뻐질 거예요. 자, 스칼렛은 10만원 드립니다. 오, 이거 10만원 택배비도 안 나올 것 같아요. 자, 핑크 시스터. 핑크 시스터입니다. 자, 잎장이 이제 핑크색으로 물이 들 거고요. 잎이 얘가 이제 조금 넓적넓적해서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넓적넓적한 얼굴, 입이 넓은 아이입니다. 핑크 시스터 붙여놓으면 진짜 예뻐요. 자, 5만원 드릴 겁니다. 사이즈도 엄청 크고 좋습니다. 30cm. 자, 30cm 넘습니다. <laughs> 자, 30cm 목대도 좋고, 근데 얘도 이제 뿌리 없이 지금 이제 심어 놨습니다. 자, 이렇게. 어우, 예쁘죠? 자, 얘도 이제 붙여놓으면 한몫 할 거예요. 자, 5만원 드립니다. 자, 요것은 프릴이 이렇게 삼방금에다가 요렇게 잎이 프릴이 있는 아이입니다. 삼방금이잖아. 여기 다 잎 보면 다 삼방금이죠. 요런 삼방금들 참 예쁘더라고요. 프릴에 이렇게 삼방금. 오, 얘는 왜 벌써 활착한 것 같냐? 근데 아닐 텐데 지금 들어온 지 며칠 안 됐는데 뿌리는 없습니다. 근데 심어놨더니 훨씬 예뻐졌네. 오, 대박. 자, 요거는 구름 요정. 구름 요정입니다. 45,000원 드립니다. 자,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사이즈 엄청 큰 사이즈입니다. 30cm. 자, 30cm도 넘어. 와, 대박. 자, 이런 거 너무 이쁘다. 어우, 진짜 예뻐요. 다 예뻐. 내가 가져온 건 다 예쁘다고 하겠지만, 아우, 요런 것도 너무 이쁘다. 요거 진짜 이쁘네. 요거 <laughs> 다 이쁘네. 자, 구름 요정 45,000원 드립니다. 사이즈 엄청 큰 사이즈예요. 자, 니카금 철화입니다. <laughs> 니카금 철화. 니카금 철화가 이렇게 이거 작년부터 저희 집에서 굳혀진 아이입니다. 니카금 요렇게 철화에 여기 얼굴 보세요. 굳혀져 가지고 이렇게 띵글띵글 띵글띵글 하죠. 목대도 지금 묵었잖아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도 이렇게 묵었어. 목대가 묵은 아이예요. 자, 니카 7만원 드릴게요. 7만원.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요것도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예쁘죠? 쌩얼이랑 같이 이렇게 있어서 너무 예쁩니다. 자, 이렇게 됐어. 이렇게.
자루 화분이 엄청 큰 화분이네 이거. 자, 보여드릴게요. 30. 자, 30cm 두 개밖에 없습니다. 이거 7만원 드립니다. 자, 이거 사이즈도 크고 묵둥이고, 자, 요건 완전히 싸게 파는 겁니다. 아시죠? 이렇게 묵혀가지고 이렇게 너무 싸게 파는 건가? <laughs> 자, 두 개밖에 없으니까 빨리 주문하세요. 자, 여신철화 소개드립니다. 여신철화 이렇게 생겼습니다. <gasps> 엄청 사이즈 좋죠? 자, 뿌리 완벽하게 내리네고요. 여신철화. 자, 이렇게 <gasps> 대박. 엄청 사이즈 좋고요. 자, 아우, 무거워서 못 들겠어. 이거 한번 이거 자로 한번 보여드리려는데 <laughs> 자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32. 와, 32. 32예요. 와, 뿌리 엄청 좋고요. 진짜 이뻐질 날만 남았습니다. 자, 이게 지금 이렇게 있는데요. 이제 주문하시면 제가 제일 예쁜 거부터, 와, 이런 거 봐봐. 엄청. 자, 아마 이거 굉장히 비싸게 지금 팔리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이거 큰 사이즈인데요. 그냥 7만원씩 드립니다. 자, 네드베리입니다. 네드베리 너무 예쁘죠? 와, 크리스마스가 다가와서 그런가 그냥 요런 것들이 색감이 너무 예쁘네. 자, 네드베리입니다. 자, 15cm. 15cm나 되고 밥이 이렇게 보글보글보글 많습니다. 아우, 기가 막히게 예뻐. 예쁘죠? 자, 14,000원 드립니다. 자, 니톱스 모듬 니톱스가 또 들어왔습니다. 예쁘죠? 여기 저번에도 요 반질리 들어있는 요런 건 탑레드 뭐 이런, 어머, 오, 얘 국장목이네. 오, 대박. 자, 국장목이 또 하나씩 다 들어있구나, 이런 거. 네, 요렇게 들어있는 니톱스 모듬 10,000원짜리입니다. 자, 아틀란티스. 자, 영국 신사들이 좋아하는 <laughs> 아틀란티스가 들어왔습니다. 여기 금이에요. 아틀란티스가 금입니다. 자, 요게 월동도 한다 그러는데 그렇게 100% 월동은 되는지 내가 시험을 안 해봤네. 자, 아주 예쁘죠? 두 포트 정도 이렇게 모아서 심어 놓으면 굉장히 예쁘고요. 요즘 얘네들이 아주 새끼들이 바글바글 나오더만 제가 심어 놓은 거는. 자, 이렇게 아틀란티스는 8,000원씩 이렇게 팔았거든요. 아, 오늘은 그냥 6,000원씩 드릴게요.
자, 다크 초콜릿 소개드립니다. 다크 초콜릿. 자, 4,000원 드립니다. 사이즈도 엄청 좋습니다. 이게 작은 사이즈가 아니고 12cm 되는 다크 초콜릿. 자, 4,000원 드립니다. 자, 돌기 남봉옥 소개드립니다. 돌기 남봉옥 아주 사이즈 좋습니다. 14cm 포트에 이렇게 크게 들어있습니다. 근데 이거 12cm? 자, 얘 알맹이만 12cm입니다. 예쁘죠? 자, 여기 이렇게 선도 아주 선명해가지고 아주 예쁩니다. 자, 26,000원 드립니다. 자, 남봉옥 금 소개드립니다. 남봉옥 금. 아우, 색감 너무 예쁘죠? 색감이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자, 아주 예쁘죠? 자, 오각 하나, 둘, 셋, 넷, 오각에 사각입니다. <laughs> 둘 다 3만원씩 드립니다. 자, 아이보리 군생 소개드립니다. 아이보리 군생. 아우, 우리 여기 매장에서 아주 달궈져 가지고 땡글땡글합니다. 얘는 금방 들어온 게 아니고 우리 매장에서 달궈진 애예요. 너무 땡글땡글하다. 이쁘다. 어머, 예쁘네요. 24,000원짜리고요. 자, 14cm 포트에 이렇게 화분이 넘치도록 꽉 차 있습니다. 넘치도록 꽉 차 있어요. 여기 새끼들도 그냥 바글바글 엄청 많네요. 아주 그냥. 자, 24,000원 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해 드릴 거고요. 여기 지금 보여드리는 건 다 사랑초. 요즘 또 사랑초 꽃이 많이 필 때라 제가 사랑초 이렇게 좀 갖다 놨습니다. 자, 여기 지금 구경 오세요. 주말에 요거 다 구경 오시라고 제가 요런 거 다 갖다 놔요. 여기 폼폼 사랑초도 이렇게 큰 화분 중간 포트에 있는 거 이렇게 예쁜 애들 많이 갖다 놨어요. 주말에 구경 오시고요. 오늘 영상도 잘 보셨어요? <laughs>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주문해 주시고요. 자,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즐거운 주말 되세요. 감사드립니다.